1인 창조기업 사장님들의 꿈을 응원하는 곳, 1인 창조기업 제품 판매장을 소개합니다. 사계절 언제나 벚꽃을 만날 수 있는 곳, 버찌이야기. 벚꽃으로 아름다운 진해를 기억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을 개발해 판매하는 1인 창조기업입니다. 벚꽃과 버찌 열매를 형상화한 캐릭터가 담긴 머그, 파우치, 마그넷, 액세서리 등 15종 이상의 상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. 1인 창조기업 제품인 자수 소품, 천연 비누, 냄비 집게, 파우치, 손수건, 동전 지갑, 파우치 등 손으로 직접 만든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. 작지만 알차게 시작하는 1인 창조기업과 그 꿈을 응원하는 1인 창조제품 판매장의 아름다운 동행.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야무진 손끝이 만들어낸 특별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.